날마다 성경읽기 역대상 십오 장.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백이십 명이요 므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이십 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백삼십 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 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팔십 명이요 웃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백이십 명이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깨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매 레위 사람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갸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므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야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문지기 오벳에돔과 여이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야와 브나야는 비파를 타서 알라못에 맞추는 자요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오벳에돔과 여이엘과 아사시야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갸와 엘가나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미새와 스가랴와 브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벧에돔과 여히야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아멘. 다윗은 지난번 언약궤를 옮겨올 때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이유를 알았습니다. 이번에는 실수 없이 궤를 옮겨오려고 합니다. 다윗이 지난번의 문제점이 무엇이었는지를 지적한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이 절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아멘. 십삼 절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아멘. 그래서 이번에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규례대로 철저히 행하였는데 이 사실을 보여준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아멘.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일은 단지 나라의 위신이나 다윗 개인의 영광을 위한 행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왕이신 여호와께서 수도에서 나라 전체를 다스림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따라서 이는 여호와께서 왕으로 취임하시는 즉위식과 같은 성격을 갖습니다. 그러기에 다윗 왕 자신도 이 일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뛰놀며 춤추어 하나님의 왕 되심을 축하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이처럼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궤를 옮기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셨다는 사실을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므로 우리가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는데 얼마나 노력하고 공을 들였는지를 보며 우리의 모습을 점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을 섬길 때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본받아 알게 하시고 다윗처럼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